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배너로드 삼국지 모드가 나왔다는 소식과 함께 여러분들께 어떻게 설치하면 좋은지 설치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릴까 합니다. 일단 3, 4년 전에 제가 배너로드를 한창 플레이할 때 삼국지 모드를 만드는 아이리라는 친구가 있었고요. 그 모드를 만드는 친구는 중국인이었습니다. 일본에 있는 게임사에서 일을 한다고 했었고 3, 4년 동안 꾸준히 플레이를 해온 결과 끝에 드디어 완성본이 나오게 됐어요. 중간중간에 저도 피드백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이번에 나오는 작품이 아주 기대가 됩니다. 실제로 보시는 화면처럼 일단 마을들도 그렇고 강들도 그렇고 굉장히 잘 구현됐고요. 6월달에 이제 새롭게 월 세일즈가 나오면은 아마 해상 전투가 진행이 될 텐데 그 부분도 적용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게 되네요. 이번에 설치 방법에 대해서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실제로 게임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라이브를 통해서 간단하게 살펴볼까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께 개인 디스코드와 삼국지 모드 개발자 디스코드 두 개를 고정 댓글과 이 영상에 있는 요 부분을 남겨놓도록 하고, 이번에 최대한 심플하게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최신 버전, 배너로드 버전 최신 1.2.12 버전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특별히 다른 것들을 건드실 필요가 없고요. 만약에 스팀에서 건드신다고 하시면은 스팀 들어가서 오른쪽 우클릭하고 그냥 바로 플레이를 하셔도 되는데, 속성에 들어가 보시면은 베타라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 1.2.12 버전으로 되어 있으면 됩니다. 이게 가장 최신 버전이기 때문에 아무런 설정을 하지 않으시면은 이 최신 버전으로 알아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모드를 까실 때 항상 배너로드 빡쳤던 게 뭡니까? 어떤 것들은 버전이 맞고 어떤 것들은 버전이 안 맞아요. 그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모드를 사용하기 위해서 필수적인 모드 4가지를 제가 따로 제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를 버전을 맞춰서 해놨어요. 바로 요 파일인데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1.2.120 필수 4개 폴더라는 부분을 여러분 이렇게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럼 그 안에 배너로드 버터리, 배너로드 하모니, 배너로드 MB Options, 배너로드 UI Extender 이렇게 4가지의 폴더가 폴더명도 이렇게 예쁘게 그대로 되어 있을 겁니다. 요거를 그대로 하나하나 이렇게 안에 넣어주시면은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걸 바로 압축을 풀어서 넣으실 수 있게 제가 제 구글 드라이브에 따로 넣어놨고 버전도 맞춰져 있습니다. 그 다음 게임 폴더예요. 게임 폴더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중국어로 되어 있는 걸 영미권 친구들이 영어로 번역한 부분을 집어서 넣어서 패치를 해 놓았고, 그 상태에서 몇 가지 그 부대 트리라고 하죠. 부대 트리들도 영어 버전으로 번역된 것까지를 다 적용을 시킨 겁니다. 그걸 싹 다 적용시켜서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요 폴더 29 3 Kingdoms라는 폴더를 그대로 압축을 했어요. 이미 다 적용이 된 겁니다. 다 적용이 된 거를 그대로 압축을 해놨기 때문에 요거를 압축을 풀게 되시면은 여러분들은 29 3 Kingdoms라는 폴더 안에 여러 가지 폴더들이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요거를 그냥 폴더 푼 요 이름 자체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총 5개의 폴더를 여러분들은 설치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5개. 요 5개를 넣으신 후에 일단 게임을 실행을 하시면은 플레이 버튼을 누르시면 어떤 화면이 나온지까지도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6월 17일 되면은 War Sails라고 해서 이제 해상 전투까지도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앞에 보시면은 Harmony, ButterLib, UI Extender, Mod Configuration Menu 이렇게 순서가 되어 있고 나머지는 기본적으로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그 아래에 있는 요 29 3 Kingdoms 여기까지 딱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외에 나머지 모드들이 작동이 되나요? 이런 것들 질문은 제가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근데 최신 버전으로 되어 있는 다른 모드들이라면 여러분들이 그 아래 이렇게 넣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게임을 실행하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고요. 렉이나 이런 부분도 거의 없는 것으로 봐서 이제 한국어 패치가 조금 되고 그런 부분들이 진행될 수 있도록 저도 좀 노력할 것이고요. 모드를 좀 번역하실 분들, 그리고 네이버에 있는 공식 카페죠. 공식 카페에도 올려드려서 이 부분들의 번역 작업이 좀 진행되는데 저도 조금 더 박차를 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런 부분이 진행이 되면은 제가 지금 만들어 드리는 이 설치법 영상 아래에다가 동일하게 이런 방식으로 제가 구글 드라이브에 올려서 한글화 버전 덧붙이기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추가해 놓을 거니까 반드시 구독하고 좋아요 해두시고 여기에 알림이 뜨는 걸 확인하신 다음에 추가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설치법에 관련된 간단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고 봐주시면 정말 감사드릴게요. 그럼 저는 본격적으로 라이브 내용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배너로드 삼국지 모드 한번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죠.